안녕하십니까. 15세기 전라남도 보성에서 노는 이 자루잔입니다. 손잡이가 있는 이 자루잔. 이런 형태의 자루잔은 엄청나게 잘 없는 유물이죠. 우리가 이런 15세기 자완이 놓으면은 이도다완도 놓고, 그 다음에 좋은 기 이도 다음에 완전 덤벙 보성 다완을 갖고 최고로 칩니다. 오늘 보성 전라남도 보성 지방에서 놓은 이 다완, 자루다완 이런 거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게 유일한 유물입니다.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를 재보면은 높이가 8cm, 크기가 12cm. 이게 약간 후아졌어요. 좁은 쪽이 8.5cm입니다. 8.5cm. 충분하게 요리 잡고 차를 마실 수 있고 정말 물건 좋습니다. 이 찻잔을 많이 사본 사람은 이런 유물을 딱 보면 왜 좋은가 보고 압니다. 이는 보성 고빗기 완전 덤벙 15세기 잔입니다. 잔, 자, 좋죠. 정말 명품입니다. 이게 이제 차를 탁 마시면 이게 수건 물 적산한 거매로 물을 착 빨립니다. 이게 정말 불도 잘 맞았고, 이런 다완을 갖고 차로 하면은 정말 좋아요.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참 명품이 명품.
분톤 한번 봐보세요. 이중톤으로 이렇게 탁 돼갖고 보면은 이 보성 고백기 이 다완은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보통 보성 고백기 다완 놓으면은 한 1,000만원 정도 가죠. 이는 자루잔이라고 정말 명품입니다. 12, 8.5, 자루는 3cm, 높이는 최고 높은 쪽은 재 보면은 8cm, 8cm, 낮은 쪽은 6cm. 야, 후아지도 잘 후아졌어요. 불에서 예술적으로 후아졌습니다. 잘 보시고 자루잔 이 보성 고백기 완전 덤벙입니다. 완전 덤벙. 이런 유물은 완전 덤벙 자루잔은 이 대한민국에 거의 없습니다. 한 개도. 가끔 완전 파편은 나와도 이 정도 완벽한 물건은 15세기 완전 덤벙 자루잔 잘 보시고 다 보이시죠? 크기가 또 유물 한 점, 분청. 어저께 제가 두 점을 구입을 했습니다. 돈을 많이 주고 구입했습니다. 이것도 15세기 분청. 너무 분이 좋습니다. 분이 쑥. 야, 이게 고로말 조선초 참 분청이 이 정도 분이 쑥 굽고 잘 표현을 해놓은 게 물건 완벽합니다. 완벽하고 하나 손상된 데가 없습니다. 사이즈 재보면은 높이가 18, 18cm, 입지름이 4cm, 굽지름이 5.2cm. 너무 잘생겼습니다. 이또 15세기 간병치고는 명품입니다. 손가락 싹 들어가고 명품 분청 요 두 점을 어저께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, 야, 요즘이 참 경기가 안 좋으니까 요리 명품이 나옵니다. 옛날 같으면 이런 유물 하나 참 보는 것 해도 참 분도 좋고, 야, 이런 15세기 호조 자루잔은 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거. 자, 보시고 간병도 가연 명품입니다. 명품 잘 감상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면은 전화 연락 주세요.
야, 이런 보성 고빗기 자루잔은 이런 거는 이제 일본 시장 가면은 가격이 대단합니다. 참, 이런 거는 진짜 배기도 거의 없고, 물건은 두 점 15세기 확실합니다. 야, 이것도 이 초기 분청은 이제 청자가 없어지고 이러면 약간 청자 빛이 나요. 이 분청이. 여기 이제 정도전 그때 맹글한 분청입니다. 굽도 아주 작고 거의 이런 게 목이 땡강 돼갖고 많이 나오는데 이리 완벽하게 이리 노는 유물은 거의 유일합니다. 이 전라남도 이 보성 고빗기 이런 거는 정말 진짜 우리가 돈이 있어도 이 보성 고빗기 이 마상배, 이런 마상배랍니다. 마상배. 말에서 술을 따라 다루고 차를 따라 먹는 이런 잔입니다. 이게 또 마상배를 하기도 하고 자루잔이라고 합니다. 잘 보시고, 요거는 전라남도 광주 무등산에 가면은 이 광주 무등산 박물관에 가면은 이 초기 분청이 나와요. 여기 막바로 전라남도 광주 무등산 가마입니다. 이 무등산 가마고요. 그러니까 이런 유물을 확실히 어디 가마다 어디 가마다 이야기하면은 자기가 가봐야 돼요. 너무 말만 듣는 게 아니고, 이 무등산에 가면은 안에 그 박물관이 있습니다. 거기 가면은 가마터에서 이런 파편, 이 초기 이 분청은 이 약간 청자빛이 많이 돌립니다. 이게 무건 이리 요 시대는 완벽한 게 참 구입한다고 하는 게 어렵습니다. 이는 전라남도 이 보성 고백기인데 대한민국에서 이도를 최고로 비싸게 치고 그 다음에 이 보성 고백기입니다. 보성 다완. 일본 사람은 이런 호조자라고, 어떤 사람은 그 이도카마 더 칩니다. 이거를 이도카마 더 치는, 또 요는 이 보성 다완이 이 다완은 많이 나도 이 마상배 이런 거는 거의 유일합니다. 이게 보통 다완이 나도 보통 뭐 완전 덤벙 같으면 최하가 500입니다. 최하가 500 미만 주고 사면은 완전 덤벙 뭐 분이 이리 안 좋기나 뭐 안 좋지, 이 정도 상급 붙으면은 출발 가격이 500이고 이는 또 더 희귀성이 있습니다. 희귀성이. 요게 이제 포도주 뭐 이런 거 한 잔 따라 먹어도 되고, 녹차, 보이차 이런 거 뭐 이 색깔이 잘 변해요. 이게 딱 지금 또 이 찬물 부으면은 이 분이 쫙 물을 빱니다. 잘 보시고 진짜 명품 한 점 갖고 싶다 이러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어저께 구입함시는 이 정도 되면은 안 팔아도 내가 소장해도 충분하게 소장 가치가 있다. 이래서 구입을 행깁니다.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